오늘은 6~8세 어린이를 위한 건강한 한식 아침 요일별 식단 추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 메뉴로는 밥, 국, 반찬으로 구성된 전통적인 한식 식단이 좋은 선택입니다. 밥은 탄수화물을 공급하여 에너지를 공급하고 국은 수분과 영양소가 풍부하여 소화와 영양 공급에 도움을 줍니다. 반찬으로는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가 풍부한 다양한 채소나 두부, 계란, 멸치 등을 활용하여 아이들의 영양소 섭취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이나 열매류를 추가하여 비타민과 식이섬유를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월요일 아침 아이들에게는 간단하고 영양가 있는 식사가 필요합니다. 계란 후라이와 야채 볶음이 함께 있는 계란 볶음밥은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맛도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화요일 아침 아이들에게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요리가 좋습니다. 콩나물국과 삶은 달걀, 김밥은 영양을 잡아주며 소화를 돕는 음식입니다. 수요일 아침 곡물과 발효 유산균이 풍부한 식사를 추천합니다. 자축과 과일이 함께 있는 아침 식사는 아이들의 소화를 도와주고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목요일 아침 아이들에게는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이 필요합니다. 시금치 오믈렛과 흰쌀밥, 시금치국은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을 섭취할 수 있는 아침 식사입니다. 금요일 아침 아이들에게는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한 요리를 추천합니다. 오징어 채소 볶음과 브로콜리죽은 영양을 공급하고 소화를 돕는 아침 식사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아침에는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아침 식사를 추천합니다. 아이들이 고혈압, 비만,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을 피하기 위해서는 고지방, 고당도의 음식보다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신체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이들은 매일 아침에 충분한 영양소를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가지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섞어서 차례차례 챙겨주며 점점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습관으로 바꾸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